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쭈녕입니다. 어, 설 이제 마지막 날인데 잘 보내고 계신가요? 미세먼지가 너무 많네요, 여러분들. 네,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마스크 꼭 끼시고, 네, 이게 진짜 안 좋답니다. 그러니까 폐 안 좋으신 분들은 조심하시고, 어, 이제 오늘 소개해드릴 거는 오닉스 케이스인데, 제가 지금 링케에서 벌써 오닉스 케이스랑 링케 퓨전 X, 링케 퓨전, 지금 링케 거가 대부분을 차지하더라고요. 제가 케이스를 고를 때 있어서 뭐 당연히 이제 뭐 신지모르라든지 아니면 또 최근에 구매한 디자인 스킨이나 엘라고라는 브랜드, 엘라고는 좀 실망이었지만, 네, 이 여러 가지 이제 브랜드를 구매를 하면서 이제 어 이제 여러 가지를 써봤는데 링케만큼 좋은 게 이제 가성비라 그러잖아요, 흔히 우리가. 그래서 가성비 좋은 게 없더라고요. 근데 또 그 링케 중에 제가 저번에는 퓨전 X를 전체적으로 리뷰를 했는데 이번에는 이제 오닉스 케이스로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어, 오닉스인데 모양이 같은 것도 있고 지금 다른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노트 텐, 그리고 얘도 아이폰 십이 미니, 그리고 얘는 갤럭시 에스 이십일, 이천십구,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이렇게 나눠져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간단하게 비교도 해보고요. 좀 여러가지 디자인 측면에서 이제 제가 갖고 있는 폰은 이 정도입니다. 에스이도 있지만 에스이는 오닉스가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 요거를 한번 이렇게 세 가지를 볼 텐데, 이제 제 영상에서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요 오닉스 케이스 블랙이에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로돼 있고, 여기 이렇게 이 조명이 참 요런 식으로 약간 가죽은 아니고 여러분들 뭐라 말씀드려야 되지? 이게 그냥 고무 비슷한 느낌이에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쪽에 옆에 까만색이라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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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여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아무래도 이거는 그립감을 위해서 하는 거고, 파여 있고 여기 이제 링케 특유의 스트랩을 넣을 수 있는 요 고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있고요. 이게 저는 갤럭시 노트 텐 중에서 뭐 링케 퓨전 X도 있겠지만은 좀 그, 아, 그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장단점이. 이게 얘는 되게 얇아요. 얇게 제작이 돼가지고 이렇게 한번 또 빼볼까요? 이거 예전에 제 영상에 있겠지만은 빼본데 막 그렇게 얇아 보이진 않는데 실제로 끼면 굉장히 얇아집니다. 네. 그래서 제가 예전에도 그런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이런 정장에 잘 어울린다. 그래서 되게 고급져요. 네. 근데 이거에 이제 좀 심각하지만 심각하지 않은 문제라 그러면은 이제 이쪽에 보이시나요? 이 옆쪽에 파여 있다 보니까 먼지가 많이 끼더라고요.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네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웠어요. 근데 뭐 그것 빼고는 뭐 다른 건 없고요. 이제 보호력 측면에서 보면 제가 예전에도 계속 설명을 드렸지만은 뭐 링케 오리지널 디자인 밀리터리 뭐 그레이드 등 grade protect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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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팔백, 이게 팔백십인가 그러는데, 예, 팔백십 지에서 뭐 이건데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어 제가 이거를 몇 번 떨어뜨려 봤는데 아직까지 멀쩡합니다. <laughs> 그래서 음, 보호력은 어, 글쎄요. 막 엄청 대단한 정도는 아닌데 어쨌든 일반 보호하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다. 일부러 막 강속구로 던지지 않는 이상 지장이 없다 정도? 그냥 제가 사용하고 이거를 이제 노트 텐을 제가 구월쯤에, 작년 구월쯤에 이제 중고로 구매했으니까 어, 네, 그 정도, 그 정도 했는데, 아니, 반년 됐죠? 반년 됐는데, 어, 나름 만족하면서 이제 링케 퓨전 X랑 바꿔서 쓰긴 하는데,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뻐요. 예쁜데, 어, 이제 조금, 뭐랄까, 아, 좀, 좀 예쁜 것 같은데 조금 아쉽기도 하고 그래요. 예, 그래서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아이폰 미니용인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링케 퓨전 X라고 이렇게 돼 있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건 제 영상에서 이미 보셨을 거예요. 네이비색이고요. 이렇게 아이폰 미니는 확실히 예쁘네요. 작고. 네. 근데 이게 판매량이 제일 낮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왜 그러지? 네. 이렇게 있는데 이게 제가 그 영, 전, 그 예전 영상에도 말씀드렸는데 이게 유격이 그렇게 잘 맞지는 느낌이 안 나요. 왜냐면 갤럭시 같은 경우는 유격이 잘 맞아서 버튼이 바로바로 눌리는 느낌인 반면에 얘는 글쎄요, 눌리는데 약간의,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약간의 공간이 있어요. 예, 약간의 공간이 있어서 막 엄, 엄청 눌린다 이건 아닌데 약간 그런 빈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좀 민감하신 분들은 조금 좀 그러실 것 같아요. 이게 블랙을 샀는데 똑같은 현상이 발생했기 때문에 아마 조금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이유까지는 아이고 깜짝이야. <laughs> 잘 모르겠고요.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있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에스 이십일인데요. 에스 이십일은 뭐 저번에 제가 이제 리뷰를 했지만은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이비색이고요. 어, 십이 미니랑 좀 이제 맞는 거죠. 네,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옆모습도 비슷하고요. 어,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 여기 보이실까요? 네. 카메라 위치를 바꿨더니 잘 안 보여가지고 네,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오닉스 케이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예쁘게 나왔고, 이런 우레탄 성질의 이런 케이스가 어, 일단 저한테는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예전에도 이렇게 몇 번 설명을 드렸지만은 저한테 맞는 케이스라는 거는 이 필름, 이제 요건 테두리 필름이 있고 얘도 테두리 필름이 이제 초기 필름이 있으니까 이 테두리 필름들이 간섭을 안 받고 뒷, 뒷필름도 똑같습니다. 간섭을 안 받는 선에서 어, 이제 이렇게 뺄 때, 예를 들어서 뺄 때 이렇게 떼질 때, 뺄 때 이렇게 안 떼지고 요 옆에 이런 게 떼지지 않고, 그거에 따라서 좀 안전하게 좀 핸드폰을 유지하고 싶어서 항상 쓰는 건데, 예전에는 이제 정품 가죽 케이스를 제일 많이 써, 아이폰 제가 한 십 년 좀 안 되게 썼으니까 정품 가죽 케이스를 좀 많이 썼는데, 가격이 그때 당시에도 정품 가죽 케이스가 오만 오천 원. 제가 식스 플러스랑 에잇 플러스랑 텐 이렇게 썼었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에 식스 플러스 나왔을 때 그 정품 가죽 케이스가 정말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구매를 해서 잘 쓰, 썼는데 정말 깨끗이 썼어요. 정말 깨끗이 썼는데 어, 뭐라 말씀드려야 되지? 너무 비싸요. 제가 그때 당시에 이제 형이 선물 주고 저도 하나 샀는데 오만 오천 원인가 그랬어요. 그때 당시에 이제 정품 가격이. 근데 에이샵이건 프리스비건 좀 이런 윌리스 이런 기타 reseller 매장, reseller 매장들은 너무 비싸더라고요. 그때 당시에도. 네. 근데 지금에야 이제 조금씩 조금씩 할인이 들어가고 이제 중고나라에서도 좀 싸게 팔리고 이런 식인데, 어, 그때 당시에 너무 비쌌어요. 오만 오천 원이었거든요. 그때도. 네. 그러니까 좀 이제 케이스를 한번 바꿔볼까라는 생각을 해서 이런 여러 가지 클리어 케이스, 카카오 케이스 뭐 전체적으로 다 써봤는데, 어, 지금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이렇게 링케 제품이 좀 제일 마음에 듭니다. 뭐 이제 실사용자 리뷰니까요. 어, 다른 뭐 다른 케이스가 정말 많겠죠. 정말 많은데 이 엘라고 케이스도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어, 이제 제가 후기를 남길까 말까 고민했었는데 저는 좀 별, 별로였어요, 이게. 그러니까 뭐 안정적인 측면에서는 이제 당연히 안정이 정말 좋은데, 안정성은 좋은데, 어, 뭐랄까, 이 잡는 그립감이, 미니에 대한 그립감이라든지 이런 게 좀 안 좋았어요. 그래서 이거는 저는 좀 비추였어요. 근데 뭐 다른 것도 있겠지만, 네. 그래서 이렇게 링케 오닉스 케이스를 좀 주로 쓰거나 링케 퓨전 X를 제가 예전에도 한번 모아서 했겠지만 이 세 개가, 이 두 개가 제일 좀 마음에 들었어요. 네, 물론 링케 퓨전, 퓨전 X라고, 아니, 퓨전 X가 아니라 퓨전이라고, 어, 이 아이폰 에스이용 이런 클리어 케이스, 이런 클리어 케이스인데, 클리어 케이스인데 다 좋은데 보호력도 좋고 다 좋은데 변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너무 좀 싫어가지고 이왕이면은 뒷판을 좀 깨끗이 보이고 싶긴 하지만 좀 현실적으로 이 더러워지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예. 그래서 요렇게 저는 링케 오닉스를, 오닉스를 쓰거나 퓨전 X를 쓰는데 오늘은 링케 오닉스를 좀 이렇게 리뷰를 해봤습니다. 어, 어떠셨나요? 여러 가지 기종이 제가 엄청 많으면 좋겠지만은 좀 한정돼 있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영세 유튜버다 보니 <laughs> 네, 일도 막 지금 당장에 제가 일을 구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 그래서, 어, 이렇게 오늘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좀 좋은 색상은 어떤 건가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